저기 고문할 때도 그렇게 하는데 저기 충격을 그쪽에다가.
좋습니다. 이제 거기서 바늘 빠지지 않도록 집중해서 보고.
반드시 음압병실 1개 이상.
물론 새 책입니다. D-Day 3, D-Day 21일인데 새 책이에요. 이러고?
새벽 1시에 벌써?
응. 니? 11시 11분.
아, 11시 11분이어서.
그리고 이걸로 개념 보고 이렇게 문제를 풀고 있다. 저의 책상을 보여드릴게요.
예?
<laughs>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형광펜. 네, 이렇게 있고요. 저희 옆하시고요. 저는 제 친구입니다. 지금 1등! 진짜
맛있어.
음.
응. 대박 너무 조카가 써놨대.
너무 맛있어. 좀 열심히 뭐?
그 내용을.
아, 조카가 그때 같이 온 조카.
등록이 안 되는.
아침밥.
교문 밖에 나가서.
그치. 4, 5, 3, 2. 5, 4, 2. 70번에 3.
나 상의 개 잘했다?
진짜?
10개밖에 안 틀렸다?
어?
대박이지.
합격이야. <laughs> 나 합격.
<laughs> 어, 걔 아무것도 못해도 진짜 합격이야, 이거는.
나 합격이야. 나는 개수 안 세봤어.
너 얼굴 엄청 빨개.
아, 너무 떨려서 지금 손이 너무 차가워. 만져봐. 미치겠는 거야. 나 지금 개덥거든, 지금? 손만 차가워, 지금. 아, 점수.
우리 통과할 거야.